네, 오늘 유월 이십일일입니다. 화요일입니다. 새벽 예배 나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어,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홍석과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한나 집사의 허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권현민 형제를 치료해 주십시오. 김에브라임 형제가 신장이식을 속히 받도록 해주십시오. 김시희 집사를 치료해 주십시오. 우한 폐렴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에스더 팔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이 세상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어떻게 보여줄 것인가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어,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도 이 세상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드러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그런데 어, 하나님을 보기를 원하는 세상에는 하나님이 잘 보이지 않고 또 어, 세상에 하나님이 보여줬으면 좋겠다고 믿는 우리의 바람대로 하나님께서 세상에 드러나는 일은 아주 희귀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본문 팔 장 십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이 에스더서의 결말을 보면서 에스더서 전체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 비밀이 뭐, 뭘까요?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이 에스더 가운데 역사하시고 모르드개 가운데 역사하셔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보여주셨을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세상에 보여주는 방법이 오늘 본문 가운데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보세요. 어, 조서를 보내지 않습니까? 조서를 보내는데 그 조서의 내용이 뭐냐 하면 아주 특이합니다. 십이월 십삼일까지, 십이월 십삼일이 원래 유대인들이 다 죽는 날이었습니다. 근데 조서에 뭐라고 되어 있냐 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백성 중에, 각 지방의 백성 중에 유대인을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 유대인을 죽이기 위해서 실제로 동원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만이 동원했죠. 그 사람들을 십이월 십삼일 하루만, 십이월 십삼일 하루만 그들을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들의 재산을 빼앗으라는 겁니다. 아, 유대인들에게 이 조서 안에, 조서의 내용에 이게 들어가요. 취소만 하는 게 아니고요. 취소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유대인을 위협하고 유대인이 이제 곧 죽게 되니까 그들의 재산을 빼앗는다든지 아니면 유대인이 살아 아직 십이월 십삼일이 되지 않았는데 미리 유대인들을 죽인다든지 했던 사람들이 있었겠죠. 그 사람들을 십이월 십삼일 하루만, 하루만 그들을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들에게 원수를 갚으라는 조서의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보면서 그 원수를 갚지만, 원수를 갚지만 살육은 피하게 하시는 어떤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다고 저는 봅니다. <clears throat> 실제로 독일 같은 경우에서는요, 어, 유태인들이 한 육백만 명이 처형, 처형당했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어, 나치에 의해서요. 히틀러와 나치에 의해서. 어, 그때 그, 그, 그 이 차 대전이 끝난 다음에 독일 안에 살아남은 유대인들이 어떤 작전을 하냐 하면요. 우리가 육백만 죽였으니까, 우리가 육백만을 죽었으니까 우리가 유대, 독일인들 육백만을 죽이겠다고 하는 비밀 결사대 같은 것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독일인들을 데려다가 죽이기도 하고 암살하기도 하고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오래도록 그 일을 했습니다. 역사에 남아있는 이야기죠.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시면 한 가지 특이한 것은 뭐냐 하면 무한대로 원수를 갚도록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원수를 갚는데 하루만, 십이월 십삼일 하루만 그 원수를 갚도록 허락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제한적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직접적인 피해를 입힌 사람들만 그렇게 하도록, 일반, 어, 일반 그 사람들은 건드리지 못하도록 그렇게 조서를 꾸몄습니다. 어, 그리고 이 조서를 꾸민 것으로 인하여서 십이월 십삼일 날 실제로 어, 그런 일이 있, 있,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유대인들은 굉장히 기뻐하고 영광스러워하고 십칠 절에 보시면 본토 백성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해서 유대인으로 개종, 유대인이 되는, 스스로 유대인이 되는 사람들이 늘어났다고 성경 가운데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본 전체 내용을 보시면 어, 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했다는 말은 유대인들이 믿는 하나님을 두려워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리고 유대인들이 믿는 하나님을 받아들이고 믿는 사람들이 늘어났다는 거죠. 여러분, 이 사건 전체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어떻게, 어떻게 이런 일이 있었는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줄 수 있었던 그 이유가 뭐냐 하는 겁니다. 어, 이 에스더서 전체가 말하는 것은 아주 간단합니다. 그것은 모르드개가 믿음을 지키는 겁니다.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절하지 않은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한 겁니다. 이것 때문에 위기가 왔습니다. 그래서 유대인 전체가 죽을 뻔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개입하셔서 유대인들이 죽는 게 아니라, 모르드개가 죽는 게 아니라 하만이 죽죠. 그리고 유대인들을 죽이고 유대인들에게 위협을 가했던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이야기는 아주 간단한 이야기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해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은 꼭 이런 이런 굉장히 그 이렇게 그 아주 이렇게, 이렇게 직접적인 이런 일 외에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말씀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십계명도 지켜야 되고 산상수훈도 지켜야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말씀이 참 많은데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순종하면 그러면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싫어하는 세상으로부터 어떤 공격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때 포기하지 아니하고 이, 이 모르드개처럼 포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믿고 끝까지 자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겁니다. 믿지 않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한 가지 소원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모든 사람에게 보여주고 싶은 마음의 소원이 있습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요? 각자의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예. 산상수훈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산상수훈에 나오는 말씀, 팔복에 나오는 말씀을 내가 지키며 사는 것이죠. 그게 우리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누구든지 순종할 수 있는 겁니다. 산상수훈을 생각하시고 그 말씀을 따라 사시고 그 말씀대로 우리가 순종하며 사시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예, 그렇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는 것을 보여주는 복된 교회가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세상은 하나님을 거부합니다. 하나님을 부정합니다. 이런 세상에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시다는 것을 보여주는 교회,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